Every kid's dream. Good luck out there. I'll see you on the front lines.
예.
무려 이 게임 F로 사람을 치면 날아갑니다.
카드 캡처 체리?
나갑니다.
체리?
근데 신기한 게 F로 치면 사람 날아가는데 부딪히는 것끼리 안 날아가.
체리?
난 얘 보고 처음에 그 생각 들었는데 와칸다의 그 부관.
오코에.
어, 오코에 오코에.
어, 꼬예!
우마 뭐더라? 리뱀버였나?
리빙고? 너잖아.
아니.
리범베!
어? 리범베!
확실하구만.
뭐야, 이동할 수 있네?
어, 이거
저기 어디
자,
아, 이 그리운 공기.
있습니까?
정태 무기 어떤 거 줄까?
나 무한동.
아!
무한동포?
환자 발생! 환자 발생!
아! 아!
무한동포?
아! 씨발
환자 발생! 환자 발생! 아씨, 쏘지 마.
개새끼야.
<laughs> 미친 새끼. 얘네 뭐야, 생김새 좀 이상한데?
얘네 은신하는 그거 아니?
어, 뒤에!
은신아들, 얘 은신하는 애야.
호잇! 뭐야, 안 죽어.
아, 나 총.
야야 저거. 야 미친.
어, 커다란 얘네 뭐예요?
시작부터? 에반데?
쟤 보스, 보스, 보스. 쟤 왜 나와? 안 되겠다. 아, 가라.
전투구역으로 복귀!
나 정확하게 맞았는데 안 아파하는데?
뭔데? 아! 아!
엥?
야, 뭐야?
선생님들?
얘도 정밀 사격!
엔테리온!
아! 아! 아!
이거 아니야! 미친!
아!
저기요, 여기 신명 이상한 애 하나 껴있어요. 자꾸 팀킬 당하는데요.
여러분, 왜 이렇게 한 명씩 죽어요, 여러분, 우리. 자, 갑니다, 여러분.
아,
와!
저,
와! 뭐야 돼?
야
뭐야 이거. <laughs> 잠시만, 뭐야 이거. 정말 미안하다, 안 보였어.
그럴 수 있지?
큰일 났다. 근데 우리 알 부서는데 알을 현재까지 하나 부수 못했어.
아! 아!
아니, 어디 있는데?
아! 죽기 싫어! 아! 꺼져!
알 저기 그 지도상에 보일 거야.
이거를 보든 뭐든 일단 살아남아야 뭐 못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아래쪽 배만 터뜨리면은 브레스 안 쏜다고 했거든.
저기요,
아! 아!
보이겠지만 저 양치기 소년 됐거든요?
야, 나 시작부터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바로 헬다이버즈지. 이게 바로 게임이지.
아, 뭐야? 아!
아싸, 도망쳤다.
아! 제발 꺼져! 자, 치료! 아! 아! 아!
너만 남았어. 오, 빠른데.
아! 아!
위로 씻는 것보다 우리가 살아야 될 것부터 걱정해야 되지 않을까? 다 개나독발이거든?
아! 싫어! 아!
아, 우리 좀 살아왔다.
아!
이게 진짜 멀리 가면 애들이 안 온다.
맞아.
진짜 멀리 가야 된다.
나 멀리 가야 돼.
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아!
아, 근데 우리 너무 깼나 보다.
아!
뭐 벌써부터 우리 폭탄 7개 먹었어.
아! 아! 미쳤냐?
이제 10개.
이 무리에 껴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죠?
넌 우리를 돋보이게 할 수 있다.
상현아, 방금 신기한 거 알아냄.
어, 뭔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Fuck you.
이 자랑스러운 경례를 뻑큐라고? 넌 안 되겠다. 이 경례의 멋짐을 넌 알아야 돼.
뭐 이게 경례라고? 너 뒤질래? 그거잖아. <laughs> 어퍼컷 맞고 싶냐?
경례란 서로를 마주보고 하는 것.
뒤지겠네. 나 얘랑 눈 마주칠 자신이 없어. 너무 강하다.
아이, 이 마트임 새끼가.
치고
가자.
help.
비브라늄인가 봐.
자, 무기 다 부를 테니까 원하신 걸 하나씩 가져가십시오, 여러분.
플레이어 3 누구야?
가요.
어? 아, 너구나.
자, 캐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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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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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레이저 캐논. 잠깐만. 그 기영아, 캐논 탄 너가 갖고 있지?
나의 영원한 무기 기관단총. 어.
난 아무것도 없어. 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토캐논 먹어.
이거야?
응, 그거야, 그거.
얘들아, 여기 와봐. 여기 하나 슈탄 좀 던져줘, 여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아, 한, 됐다, 됐다.
Oh shit.
이런
아, 죽어라!
죽어라!
아, 뭐.
그 폭발성이거든.
<laughs> 아, 미안해.
아, 씨발.
한 방입니다.
할게.
죽어라! 오, 씨발.
와! 어어어.
얘 왜 죽었어?
글쎄, 너도 한번 알아볼래?
얘 왜 죽었을까?
쏴가지고. 궁금하겠다, 레이저 캐논이.
아! 어, 왜 장전 안 해? 어, 좆됐다.
레이저 효과 있나, 쟤한테?
아, 아.
아니, 없어! 아, 이거 뭐야!
아! 나 기관단총 쏘고 싶어. 어, 쿨 타임 있다. 아니, 4분? <laughs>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
저 레이저 보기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저 중장갑은 안 뚫리지.
아!
안 맞췄잖아!
맞았어.
선생님들.
<laughs> 예.
물론 인원수에 따라 다르긴 한데.
어, 내가 너 치료해줄래.
아우, 진짜 이거. 어?
아, 나이스! 도전과제! <laughs> 아! 아! 형들 치료해줘요.
아, 이걸 죽일 수도 없고. 아, 나 진짜 방금 치료제 없어. 방금 부활해서. 아, 아프다.
아, 탄약 개꿀.
때려줘!
연기 때문에 안 보여.
여기를 뚫었어야지.
미안하다. 내가 시야가 안 좋아.
아!
네, 이러고 계속 총알 넣어줬어. 이런 식으로 총알을.
왜?
아, 뭐, 아! 우와!
진짜 내가
우와!
오, 개쩌는데?
아, 장전, 아니, 장전이 아니라.
사실상 너 장전이 필요 없어.
와. 뭐야, 야, 이거 멀리 있는 거는 튀구나.
어, 뭐야, 얘 왜 이래?
얘들 다, 아, 왜 이렇게 멀리, 아! 어?
미안, 맞췄는데 이거 쟤는 안 나가.
누군가 한 명 깔려 죽어라. 제발.
뭐야, 이 나쁜 놈아. 으악! 뭐야 저거? 야, 저기 뭐가 있다. 섬광! 도움! 으악!
<laughs> 죽어, 죽어. 와, 이건 뭐냐? 오! 오! 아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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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재미없다.
어우씨, 에코 좀 그만 부셔 좀. <laughs> 나한테 권한 있어?
나 안 부셨는데? 어? 야, 뭐 했나? 아, 뭐야, 얘 왜 안 죽었어?
걸어왔다고 성광아.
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저 뭐야?
뭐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뭐야? 아, 모르겠다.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모르겠다. 갈겨! 아! 아! 야! 야, 살 수 있다! 너 할 수 있어, 임마! 안 되겠다. 이 자식이 말이야, 자식이 말이야. 누구한테 이겨, 이건.
야,
이건. 아, 탄약이 없어가지고 총을 쏠 수가 없어서.
Democracy has
아, <laughs> 야, 야, 야. 어! 어, 뭐야, 분명 5초 남았다 떠 있었는데?
야.
아, 첫 탈출이다.
아, 난이도 4. 아주 이지하구만. 이제 난이도 6으로 가보자.
그,
나 강림. 넌 뒤졌다. 아! 오이, 미친. 죽어, 임마. 나, 어, 에? 아, 내가 죽는다고? 왜 이렇게 세?
아니야, 기영이. 인간이 약한 거야.
아, 인정. 난 나약한 존재였다. 나약하지만 가장 강한 존재지.
아,
야! 아! 뭐야! <laughs> 나 뭔가 깔려 죽었어. 거기 2번 멈춰. 2번 멈춰. 2번 멈춰. 아니 힐해준다고 미친. 아! 야, L2 누구냐?
그 조성현이요.
이거 왜 안 맞냐 이거? 아,
맞아. 너무 많다.
아, 야, 정강아.
아이고, 오인 사격이 조금.
<laughs>
내리면은 일단
뭐야?
뭐야?
아, 제가 떴구나. 아, 쟤 싫어.
우선 장전 끝이야? 아, 너무 싫어.
아! 아, 일어나! 일어나! 달려야 돼!
아, 진짜 왜 이렇게 세? 와.
통화도 보자.
오케이.
아, <laughs> 나 무서웠어. 비켜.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가자, 가자, 가자. 커다란 애 나왔다. 얘들아, 저 커다란 거 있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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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네, 여기 있구나.
아, 이 씨발.
너걸 걸렸다 지금.
야, 너 할 수 있어!
형 와가지고 그 정태 어그로 돼? 되나?
미안.
또 러브로 너무 많이 끌려가지고 아 죽었다.
레이저다. 우후후후.
그 장전해주는 거야 내 거.
아.
해봐 해봐. 아 너가 나 대신 장전하거든. 이게 훨씬 빨라. 내가 직접 하면 나 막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한 세월 세워라 내어라 하잖아.
어.
너가 해줘야 돼. 쏜다?
어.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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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아 잡았다. 아 안 잡았다. 살아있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우, 되게 안 죽네.
그니까.
폭탄! 터뜨리면 안 되겠죠? <laughs> 생긴 건 폭탄인데.
하나 아닌데?
까볼까? 폭탄이 아니라고? 뭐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네?
야, 앞에.
Reloading you.
장전! 아! 자식이 말이야! 죽어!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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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